Hello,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제가 퍼피레드라는 게임을 어릴 때 많이 했거든요. 이게 이천사 년에 나왔던 게임이었는데, 저는 맨날 추억 얘기 나오면은 아, 퍼피레드 아세요? 퍼피레드 몰라요? 왜 몰라요? 하다가 누가 퍼피레드요? 그거 이번에 사전 예약하는 게임 아니에요? 네? 하게 된 거라 이게 출시된다는 줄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퍼피레드가 간단히 뭐냐면요, 엠엠오 소셜 게임 같은 거예요. 약간 그 VRChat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VRChat, 제페토, 로블록스 그런 게임들은 게임 뭐 안에 게임 모드가 있는데, 얘는 그나마 그냥 역할놀이 정도? 이천사 년도에 나왔던 게임이라 가지고 크게 뭐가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자기만의 섬을 갖고, 저 이거 조금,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요, 원래는 땅 하나 이렇게 돼 있었어 가지고 지금은 제가 좀 몇 가지를 사놓은 상황이거든요. 아, 이게 원래 피씨판으로 개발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싸이월드 미니홈피랑 비슷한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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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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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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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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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텔 게임 뭐였죠, 이름이? 외국의 그 웹게임 투디 호텔 게임 이름이 뭐였죠? 하, 하보? 하, 어, 하보, 하보. 하보의 쓰리디 한국 버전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하보 호텔의 한국판, 한국 쓰리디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천사 년에 처음 출시했었어가지고 그때도, 그때도 조작감이 안 좋긴 했어요. 근데 그때는 컴퓨터여서 그나마 꾸역꾸역 버티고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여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이렇게 해서 배치 모드로 갈 수가 있어요. 네. <laughs> 이렇게 터치로 조절을 할 수도 있고, 터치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저 화났어요. <laughs> 설득력 없음. 이거 집어넣어. 배치 완료. 아니, 집어넣으라. 집어넣으라고. 집어넣으라고. 넣으라고. 이거 설치 취소하라고. 이거 설치 취, 이거 설치 취, 이거 설.
아, 아, 제발요. 에, 에, 에. 돌아가잖아. 움직이잖아. 어, 어. 아, 저장, 저장. 배치 완료. 글쎄요. 이게 어제, 어제, 어제 오전 열한 시에 오픈을 해가지고 오늘 새벽까지 점검을 했거든요. <laughs> 아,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가구를 그래도 한번 배치를 해볼까요? 아니, 아니, 어, 뭐야? 돌아가는 거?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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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집이 큰 거, 집이 큰 거 걱정하지 마세요. 집이 큰 거. 아니, 교타. 다른 사람들이 꾸민 월드를 가볼까요? 나 왜 땅, 음, 음, 알았어. 다른, 그 공식 월드는, 어, 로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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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딩. 공식. 맞아요. 이게 이천사 년 때, 이천사 년 때 그 그림체 그대로거든요. 이거를, 이거를 고증을 잘 맞췄다고 해야 할지. 나 이거 아이패드, <clears throat> 이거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인데 프로로 갔어야 됐나? <laughs> 그때 프로를 샀어야 됐나? 어, 로딩 된다, 로딩 된다. 저기 준이의 집이다. 저 늑대 모양 있는 게 준이고. 아, 그러니까요. 저는 심하게 작업할 일이 없다 보니까 에어, 에어 정도면 충분하겠지 했는데, 음, 충분하지가 않더라고요. 음, 아, 얘가 아요고요. 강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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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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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파블로 아저씨? 파블로 아저씨가 어디 있을까? 그래도 서버 터졌다고 캐시를 좀 많이 줬거든요. 지금 교복을 입고 있으니까 교복에 어울리게 롱보드를 타줍시다. <laughs> 코디 완료. 부릉부릉 부르 부 속도가 잠깐만 내려봐. 봐봐. 음... 파블로 아저씨가 어디 있었다 그랬죠? 아니 설마 차를 샀어야 되나? 차를 샀어야 되나 봐. 차를 삽시다 저희. 가장 비싼 거 사자. 아 이거 이거 사자 이거. 오픈카. Good good good. 그 사실 이걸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과거에 <laughs> 퍼피레드를 보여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